안녕하세요. 유쾌한 박사 김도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30년 넘게 단백질을 연구하면서 진짜 현장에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느낀 결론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박사님, 살은 빠졌는데 몸이 약해졌어요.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요. 예전엔 들 수 있었던 밥솥이 이제는 무거워요. 그런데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대부분 단백질은 꼬박꼬박 챙겨 드십니다. 닭가슴살도 드시고 단백질 쉐이크도 드시고 TV에서 이거 먹으면 근육이 는다는 광고 나오면 바로 주문하시죠. 그런데 이상하죠. 그렇게 단백질을 챙겨 먹는데도 왜 몸은 점점 약해질까요? 바로 흡수력 때문이에요. 여러분, 단백질은 먹는다고 다 내 몸이 쓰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이 얼마나 흡수하느냐. 그게 젊음과 노화의 갈림길이에요. 저는 이걸 단백질 낭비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아무리 좋은 걸 드셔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건 그냥 비싼 배설물이 되는 거예요. 조금 자극적인 표현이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70대 이후엔 위산도 줄고 장도 약해지고 근육이 신호를 잘 못 받아요. 그래서 젊을 때처럼 먹어도 몸은 아, 단백질 들어왔네 하고 반응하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체력이 떨어지는 진짜 이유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이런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봅니다. 식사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근육이 다시 살아나고 다리에 힘이 돌아오고 얼굴빛이 달라지는 분들이요. 그 변화는 기적이 아니라 흡수 방식의 차이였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부분을 말씀드릴 겁니다. 무엇을 얼마나 먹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흡수시키느냐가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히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에너지 문제입니다. 단백질은 몸의 기초공사예요. 이게 부족하면 회복도 느리고 면역도 떨어지고 감정 기복도 심해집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실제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해 볼까요? 제가 몇 년 전에 만난 72세 이정자 어머님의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이정자 어머님은 건강에 정말 철저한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단백질 음료, 점심엔 고기 반찬, 저녁엔 생선이나 달걀. 나는 단백질은 자신 있다며 웃으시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점점 다리에 힘이 빠지고 장 보러 나가면 꼭 쉬어야 하고 심지어 밤에 잠잘 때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나셨대요. 박사님, 나이는 속일 수 없나 봐요. 그 말씀이 얼마나 익숙한지 몰라요. 그런데 저는 속으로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루 식단을 자세히 여쭤봤거든요. 아침은 거의 거르시고 점심에 몰아서 고기를 드시고 저녁은 가볍게 밥 한 공기와 국 정도. 즉, 단백질을 한 끼에 몰아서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들어온 단백질을 다 흡수하지 못합니다. 한 끼에 60g을 먹어도 실제로 쓰는 건 절반 남짓이에요. 나머지는 에너지로 쓰이거나 그냥 배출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단백질은 양보다 타이밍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로 나눠서 드시도록 식단을 조정했습니다. 아침엔 달걀 2개와 우유 한 잔, 점심엔 생선 한 토막과 채소, 저녁엔 두부 반 모와 요거트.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어머님이 다시 오셨는데요. 박사님, 계단 올라갈 때 숨이 안 차요. 그 말 한마디에 저도 웃음이 나왔어요. 이건 단순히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단백질을 다시 받아들이기 시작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또 한 분, 68세 박영수 어르신의 사례도 있습니다. 이분은 평생 나는 소식하는 체질이야라며 하루 두 끼만 드셨죠. 그런데 최근 들어 살은 빠졌는데 근육이 통째로 빠져버린 겁니다. 허벅지 근육이 줄어드니까 걷는 게 버거워졌어요. 검사해보니 단백질 섭취량 자체는 괜찮았어요. 문제는 흡수할 시간과 환경이 나빠진 것이었죠. 아침을 건너뛰고 첫 끼를 오후 1시에 드시니까 위산 분비도 줄고 장도 늘 비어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몸은 시계를 믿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단백질이 들어와야 준비를 합니다. 아침 8시, 점심 1시, 저녁 6시. 그렇게 5시간 간격으로 일정하게 식사 리듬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소화 잘 되는 단백질 위주로 바꿨죠. 삶은 달걀, 두유, 두부, 흰살 생선, 요거트. 2달 후 어르신이 웃으면서 오셨어요. 박사님, 이젠 밥 먹고 나면 힘이 나요. 그 한마디가 답이었습니다. 흡수력이 회복된 겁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단백질을 흡수할 준비가 안 된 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단백질은 먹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거다. 이제 다음 챕터에서는 왜 나이가 들면 단백질 흡수력이 떨어지는지 그 세 가지 과학적 이유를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왜 나이가 들면 단백질이 예전처럼 잘 안 흡수될까요? 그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위산, 장내 세균, 근육 신호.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변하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먼저 위산부터 볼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 강한 산이 나와서 단백질을 아주 작게 잘라줍니다. 그래야 몸이 흡수할 수 있는 아미노산으로 바뀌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급격히 줄어요. 60대가 되면 30대 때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서도 65세 이상 어르신의 절반 가까이가 위산 분비 저하를 보였어요. 이걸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위산은 가위예요.
단백질이라는 커다란 천을 잘게 잘라줘야 몸이 그 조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위가 무뎌지면 아무리 좋은 천을 줘도 못 자르죠. 그래서 좋은 단백질을 먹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 답은 바로 위산입니다. 이럴 땐 소화가 쉬운 단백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부, 달걀, 생선, 요거트. 이런 건 위산이 조금 부족해도 흡수가 잘 돼요. 그리고 한 가지 팁! 식사 전 미지근한 레몬물을 반 컵 마셔보세요. 위산 분비를 살짝 자극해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두 번째 이유는 장내 미생물 변화예요. 우리 장 속에는 수억 마리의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엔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는 좋은 균이 있고 방해하는 나쁜 균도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좋은 균, 즉 유익균이 줄어들고 나쁜 균이 점점 늘어납니다. 대한영양학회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의 장내 유익균은 젊은 사람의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된다고 해요. 이걸 쉽게 말하면 예전엔 장 속의 문지기가 튼튼해서 단백질을 잘 받아줬는데 지금은 그 문지기가 졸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넣어도 문이 잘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익균을 살려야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발효식품 식이섬유, 요거트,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음식이 유익균을 늘려주고 채소, 과일, 통곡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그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하루에 김치 한 접시, 요거트 한 컵, 그리고 채소 반 공기. 이렇게만 드셔도 장이 훨씬 활발해져요. 세 번째는 근육이 단백질을 잘 못 알아듣는 문제예요. 단백질이 몸에 들어오면 근육은 좋아, 단백질 왔구나, 합성 시작! 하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만드는 주인공이 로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신호에 대한 근육의 반응이 둔해집니다. 즉, 들리긴 하는데 귀가 멀어진 거예요. 그래서 젊을 때처럼 먹어도 근육이 아, 단백질 왔네 하고 반응하지 못하죠. 이럴 때는 로이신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달걀, 우유, 치즈, 유청단백질, 생선. 이 5가지는 로이신 함량이 높고 흡수도 빠릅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면 근육의 귀가 열립니다. 즉, 단백질 신호가 더 잘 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은 먹는 것과 움직이는 것이 세트입니다. 자, 이제 이론을 알았으니 실천을 볼까요? 단백질을 흡수시키는 건 아주 작은 습관의 차이입니다. 세 끼로 나누어 먹기. 한 끼에 많이 먹는 건 정말 비효율적이에요. 몸은 한 번에 단백질을 30g 정도밖에 못 씁니다. 그 이상은 그냥 버려지죠. 그래서 한 끼 25에서 30g씩 세 끼로 나누어 드세요. 이게 근육 유지의 황금 비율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달걀 2개와 우유 한 잔, 점심은 생선 한 토막과 채소 반찬, 저녁에는 두부 반모와 요거트. 이 정도면 하루 단백질 75g이 채워집니다. 흡수율을 높이는 조합? 단백질은 혼자보다 친구가 있을 때 더 잘 흡수됩니다. 그 친구가 바로 비타민 D, 칼슘, 유산균이에요. 비타민 D는 근육 합성을 도와주고 칼슘은 근육이 수축할 때 꼭 필요합니다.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해 흡수력을 높이죠. 아침엔 햇빛을 20분 쬐면서 산책하세요. 그게 최고의 비타민 D 보충제입니다. 점심엔 우유나 멸치 반찬으로 칼슘을 챙기고 저녁엔 요거트 한 컵으로 유산균을 보충하세요. 하루 루틴이 이렇게 되면 몸이 단백질을 정말 반갑게 받아들입니다. 조리법의 비밀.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질긴 고기를 구워서 드시는 것보다 찌거나 삶아서 부드럽게 조리하세요. 고기보다 생선, 생선보다 두부, 두부보다 달걀이 더 흡수율이 좋습니다. 특히 달걀은 완전 식품이에요. 삶은 달걀 2개면 단백질 12g. 거기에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달걀 2개, 이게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단백질을 흡수한 뒤 근육으로 바꾸는 생활 습관을 보겠습니다. 움직이세요. 20분의 법칙. 근육은 움직일 때 단백질을 흡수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은 필요 없네 하고 단백질을 버려요. 하지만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앉았다 일어나기 10번, 벽 짚고 팔굽혀펴기 10번, 발끝 들기 20번. 이 세 가지만 하루에 해도 근육 반응이 살아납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 연구에서도 시니어가 하루 20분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량이 한 달에 1kg 이상 늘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수면, 자면서 근육이 자란다. 밤엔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7시간 이상 숙면이 필수예요. 자는 동안 몸이 회복하고 낮에 먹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변합니다. 잠자기 전엔 스마트폰, 커피, 술 피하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햇빛, 비타민 D의 마법. 햇빛을 쬐면 몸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이 비타민 D가 단백질 합성을 활성화해요. 그래서 매일 20분, 오전 10시 오후 3시 사이 햇빛 산책을 꼭 해주세요.
햇빛은 천연 근육 보조제예요. 마음관리, 스트레스가 근육을 녹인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근육을 분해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잘 먹어도 잘 자도 스트레스가 크면 근육이 줄어요. 가벼운 명상, 취미활동, 친구와의 대화, 이런 게 다 근육을 지켜주는 생활 습관이에요. 자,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지금까지는 단백질을 잘 흡수하는 법을 배웠다면 이제는 흡수를 망치는 습관들을 알아야 합니다. 이걸 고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효과가 없습니다. 오래 굶기, 공복은 근육의 적. 요즘 간헐적 단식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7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몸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즉, 단백질을 에너지 연료로 써버리는 거죠. 이걸 단백질 낭비 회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식은 체중은 줄여도 근육은 더 빨리 사라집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아침을 절대 거르지 마세요. 입맛이 없어서 커피 한 잔으로 때운다. 이건 근육의 독입니다. 달걀 하나, 요거트 한 컵이라도 꼭 챙겨 드세요. 늦은 저녁 식사. 또 하나, 잠들기 직전 식사. 이건 흡수를 방해하고 수면의 질도 망칩니다. 소화가 끝나지 않은 상태로 자면 몸은 회복 대신 소화하느라 밤새 에너지를 써요. 결국 단백질 합성은 멈추게 됩니다. 잠자기 최소 3시간 전엔 식사를 마치세요. 저녁 67시에 식사, 밤 1011시 취침, 이게 황금 리듬입니다. 탄수화물 위주 식사. 밥, 빵, 면만 드시는 분들 많죠? 특히 흰쌀밥, 흰빵, 라면처럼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 염증이 근육 합성을 방해해요. 즉, 단백질을 먹어도 몸이 근육 만들기 모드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은 통곡물로, 단백질은 반드시 함께. 밥 한 공기, 생선 한 토막, 채소 반 공기. 이게 완벽한 한 끼 구성입니다. 카페인과 술. 하루에 커피 5잔, 맥주 한두 캔. 이게 단백질 흡수에는 치명적입니다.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술은 근육 합성을 직접적으로 억제합니다. 특히 운동 직후의 술은 최악이에요. 운동으로 자극받은 근육이 회복해야 하는데 술이 그 회복 회로를 끊어버립니다. 커피는 하루 2잔 이하, 술은 주 1회 이하, 그것도 식사량의 절반 이하로 줄이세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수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근육을 녹이는 보이지 않는 가위예요. 불면, 분노, 불안감은 근육 손실의 신호입니다. 이럴 땐 억지로 단백질을 늘리기보다 몸의 긴장을 먼저 풀어야 해요.
명상, 호흡운동, 조용한 음악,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과의 대화. 이게 다 근육을 살리는 행동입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변화한 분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삶의 회복 이야기입니다. 75세 김춘자 어머님은 저한테 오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요즘은 손녀랑 놀아주기도 힘들어요. 무릎이 아파서 바닥에 못 앉아요. 하루 세 끼 중 한 끼만 제대로 드셨고 저녁엔 거의 식사 대신 과일로 때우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근육이 이미 많이 줄어든 상태였어요. 제가 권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어머님, 단백질을 나누어 드세요. 아침에 달걀, 점심엔 생선, 저녁엔 두부. 그리고 식사 후 10분 산책. 이게 전부였습니다. 3달 후 어머님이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젠 손녀랑 바닥에서 그림도 그려요. 일어나기도 훨씬 수월해요. 그날 어머님 손을 잡는데 예전보다 훨씬 따뜻하고 힘이 느껴졌어요. 78세 정길수 어르신은 박사님, 나는 그냥 늙었을 뿐이에요. 이 말을 입버릇처럼 하시던 분입니다. 단백질은 챙겨 드셨지만 운동을 전혀 안 하셨어요. 몸은 먹은 걸 쓸 줄을 몰랐던 거죠. 그래서 하루에 앉았다 일어나기 10번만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허리 아프면 쉬셔도 돼요. 대신 매일 하셔야 합니다. 처음엔 두세 번만 하시던 게 일주일 후엔 10번, 한 달 후엔 30번이 되셨습니다. 두 달쯤 지났을 때 박사님, 나 이제 허리 펴고 걷는 게 즐거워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근육이 살아나면 마음도 살아난다는 거요. 이 두 분의 공통점은 간단합니다. 단백질을 많이가 아니라 제때 먹었고 열심히가 아니라 꾸준히 움직였다는 겁니다. 단백질은 약이 아닙니다. 습관이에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내 몸이 기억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정리해볼까요? 나이가 들면 단백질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위산은 줄고 장내균은 변하고 근육의 신호는 둔해져요. 그래서 젊을 때처럼 먹어도 몸은 그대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먹는 방법을 바꾸면 흡수력은 회복됩니다. 한 끼에 몰아서 먹지 말고 세 끼로 나누어 드세요. 비타민 D, 칼슘, 유산균을 함께 챙기세요. 운동, 수면, 햇빛, 마음의 여유, 이 네 가지가 근육을 만듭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달걀 2개와 우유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근육이 다시 살아나는 첫걸음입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꾸준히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한 달 후 여러분의 다리와 팔의 힘이 돌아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나이 탓이 아니라 방법의 문제였다. 그걸 몸으로 증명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내일 아침 달걀 2개, 이 한 줄로 여러분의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저는 유쾌한 박사 김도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